네, 안녕하세요. 설계교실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움직이는 스프링 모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 파일을 열고요. 간단하게 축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의 크기는 100. 스케치 종료하고요. 그 다음에 피처의 돌출의 높이는 10mm로 하겠습니다. 가운데 또 원형을 하나 만들어서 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축의 크기는 30파이로 하겠습니다. 엔터, 스케치 종료, 돌출의 높이는 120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얘를 저장합니다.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모션을 줄 와샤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면에 스케치, 작은 원은 30mm 주겠습니다. 큰 원의 파이는 100. 네, 됐습니다. 돌출을 시키겠습니다. 돌출은 10mm. <clears throat> 네, 됐습니다. 얘를 저장하고요. 파트 9를 저장했습니다. 네, 다음에는 스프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면 클릭하고 스케치, 경로, 스프링에 대한 경로를 선으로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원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원에 대한 파이는 8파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엔터. 간격은 20, 엔터. 됐습니다. 스프링을 하기 위해서는 sweep 아이콘을 이용을 하고요. 여기서 스케치를, 요거를 다른 페이지에다 작성을 해야 되겠네요. 네. 자, 다시 스케치를 열어 정면 스케치하고요. 페이지, 스프링의 경이 8, 엔터. 스프링 사이즈가 20, 그 다음에 얘를 조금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sweep에 프로파일 경로는 선택을 하고요. 옵션에서 경로 따라 프로파일의 꼬임은 꼬임값 지정, 네, 그래서 5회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경로는 얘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옵션은 회전이죠. 예, 아니, 라디안 각도 회전 5회, 예, 5회, 예, 이렇게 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스프링을 만들었습니다. 얘도 저장을 하고요. 파트 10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어셈블리에서 부품 삽입에 먼저 축을 가져오고요. 다음에는 와샤 선택하고요. 또 다음에는 스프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컨트롤 7하고 등각보기 한 다음에 조립을 하겠습니다. 메이트를 이용을 해서 와샤의 원 축의 원 동심, 예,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파트시 스프링에서 얘를 보이기, 스케치를 보이게 한 후, 그 다음에 메이트 축의 경, 그 다음에 스프링의 스케치, 예, 동심, 예, 확인, 예, 됐습니다. 예. 다음에는 움직이는 모션을 작성을 하기 위해서 스프링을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스케치 편집에 가서요. 저장하고 얘를 저장, 그 다음에 어셈블리 오류 저장, 네, 모두 저장. 네, 이 상태에서 예, 스프링 얘는 여기에 일치, 예, 그 다음에 상단은 얘와 얘가 8mm 정도 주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오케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스프링 얘를 위치를 구속을 주겠습니다. 원하고 요 선하고 탄젠트, 예. 그 다음에 얘를 조금 더 크게 하겠습니다. 25, 예, 체크, 예, 확인, 네, 됐습니다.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 스케치를 숨기게 하고요. 예, 컨트롤 7, 예, 좀 등각보기를 해 놓은 다음에 얘를 조금 올려놓겠습니다. 예, 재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모션 스터디에서 예, 그 다음에 스터디 속성, 프레임은 한 10 정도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예, 설정을 하고요. 얘를 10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선형 모터를 이용을 해서 움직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형 모터, 예, 와샤, 예, 방향은 아래 방향, 예, 그 다음에 거리, 예, 이동할 거리는 30mm, 예, 그 다음에 모션은 한 6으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하고요. 네. 6부터 움직이는데요. 이거를 다시 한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정지를 하고요. 얘를 피처 편집, 얘가 1초부터 0.5부터 시작. 예, 됐습니다. 0.5초 이후부터 시작이 되는, 예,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 상태에서 잠깐 끄고요. 예, 얘를 좀 색깔을 변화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디를 붉은색 또한, 네, 6초에서는 와샤를, 네, 황동색으로 변하게끔, 네, 됐습니다. 네. 다음에 속성하고요. 네, 이러한 식으로 시간이 경과가 됨에 따라서 또한 색도 변화가 되는, 예, 그러한 실습을 해보았습니다. 네. 자.